자, 그럼 지금부터 경기도가 주최하고 경기콘텐츠진흥원이 주관하며 한국인디게임협회가 운영하는 제이 회 경기도 미래기술 AI 게임 활성화 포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계절에 뜻깊은 행사를 개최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게임 산업은 AI 기술이 가장 적극적으로 융합될 수 있는 미래 성장 산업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미래 인재들의 성장 기회를 만들기 위해 모든 역량을 쏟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네오위즈 에이아이 랩을 맡고 있는 최성훈 팀장입니다. 어, 연구의 결과가 단기간 내에 활용할 수 있는 실무적인 분야에 어, 집중해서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요. 네, 이미지 생성을 어, 저희가 도입한 효과가 어, 거기서 대략 사십 퍼센트의 업무량 절감, 시간 단축의 효과를 가져왔고.
옥소게임즈 대표 염의준이고요. 앞으로는 AI 에이전트를 직접 만들어서 나 대신 게임을 해주거나 일을 해주거나 버그를 찾아주거나 어, 전부 가능합니다. 학습을 시키면 됩니다. 이 수백만 번 해야 되는 과정을 에이아이가 굉장히 빠르고 정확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또 서비스의 수명도 늘려주고 매출도 늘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에이아이도 더 발전을 하려고 하면 결국에는 당근과 채찍과 주입식 교육에서 벗어나야 가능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더 주도적인 역할을 통해서 어, 에이아이 시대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반지하 게임즈 대표 이유원이라고 합니다. 먼저 인디게임 에이아이 사용에 대해서 그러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보기에는 비용 절감 측면과 콘텐츠화 측면으로 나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인디게임 입장에서는 크게 세 가지로 생각을 했습니다. 번역이랑 에셋 제작 그리고 협업 효율화였고요. 콘텐츠화는 장르를 개척한다든가 뭐 샌드박스 요소를 넣는다든가 개인화된 콘텐츠를 제공한다든가 이런 데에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피티 나노가 최근에 출시가 되면서 이미지에서 동영상하는 건 생각보다 쉽더라라고 하면서 여기가 지금 미친 듯이 발전을 하고 있는 거 보면서 우리가 게임 안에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고요. 궁금하셔서 이제 검색만 해보셔도 되게 재밌는 것들이 많고 또 새로운 영감을 얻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엔씨에이아이의 씨티오 맡고 있는 김민재라고 합니다. 미드저니나 스테이블 디퓨전 등등 저희도 많이 사내에서 쓰고 있고, 그리고 뭐 최근에 이제 뭐 비디오 영상, 동영상 생성도 아주 퀄리티가 올라가고 있는데 그 안에 이미지뿐만 아니라 글, 뭐 영상, 쓰리디까지 연결이 쉬운 도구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적용됐다는 것이 아직은 대중에게는 약간 부정적으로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어, 그것을 개선하는 노력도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곧 패널 토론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아직까지도 어떤 창작자의 권리와 에이아이를 통한 그런 실효성 확보에 관한 논란이 많습니다. 물론 내가 빠르게 많은 작업을 할 때는 에이아이가 중요하지만 정말 내 실력을 보여줘야 할 때는 내가 이제 에이아이를 활용하지 않고 진심을 담아 만드는 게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것만큼이나 에이아이에 의존하지 않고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 혹은 에이아이가 생성해낸 결과물을 얼마나 내가 잘 검수해낼 수 있는지 그런 부분도 중요하다는 그런 균형점을 잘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들 걱정하시는 것 같으세요. 뭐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하면은 어떤 취업이나 현재 직장에서의 위치가 좀 어려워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오프라인에서 이제 에셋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가지고 그거 빨리 만드는 데 좀 집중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조금만 지나가면은 이게 on-device 되고 아마 real-time으로 다이나믹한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시기로 접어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때 발생할 수 있는 거대한 기회라든지 발전 가능성을 보고 있는 것보다 앞으로 얻을 걸 좀 더 생각해서 앞으로 좀 나아가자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게임 산업을 전망하는 게 참 어려운 일인데 저희가 가지고 있던 여러 가지 에이아이 기술들을 지금 여기 계신 어, 많은 인디게임 개발사, 일 인 개발자분들이 많이 활용해 주신다면은 저희 국내 게임 산업도 좀 발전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 한 명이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질 것이고 그걸 도와주는 도구들이 끊임없이 발전할 것이기 때문에 무엇을 만드느냐가 중요하지 내가 어떤 전문적인 능력을 갖고 있다는 중요하지 않은 시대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인디게임 기획자로서 제 직업을 너무 좋아하고요. 지금이 창작을 하기에 너무 좋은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모든 것들이 너무 쉽고 가능해진 세상에 있는 것 같아서 에이아이에 대한 생각에 막 빠져 있으면은 좀 약간 몽상가 같다는 느낌이 들 때도 있고 너무 허황된 꿈을 꿨나 이럴 때도 있는데 또 더 많이 배워야겠다 느끼게 됐습니다.
에이아이는 사실 거울입니다. 에이아이는 내가 좋은 말을 하면 좋은 말을 하고요. 깊은 생각을 하면 에이아이도 깊은 생각을 합니다. 결국엔 에이아이의 능력을 끌어내는 사람은 자신의 능력이 끌어올려지는 사람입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에이아이한테 선택을 맡기는 겁니다. 우리가 선택하는 능력을 잃어버리게 되고요. 그게 바로 자아를 잃어버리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결정은 꼭 자신이 했을 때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가 이렇게 사람에게 다가온다고 해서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에이아이들을 십 분 활용해서 일 인 게임 개발자라든지 어, 내부의 직원들마저도 자기의 능력을 힘껏 power up 시킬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갖추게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 개인 그 개- 개발자 한 명이 여러 가지 직무들을 활용하면서 에이아이를 통해서 리소스도 생산하고 게임을 생산, 제작까지 할 수 있는 어, 그런 많은 그 또 다양한 게임들이 나올 거라 예상을 하고, 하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의 차보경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